행복한 아침입니다. 삼월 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에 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이 말씀의 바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우리에게는 생명이 상속되게 됩니다. 인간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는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불멸로 이어지는 생명의 길이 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에 몰두하여 사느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무시하고 계속하여 시간을 허비해 간다면 마침내 영원한 죽음의 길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지는 우리의 판단에 맡겨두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 설교를 마치며 이스라엘이 영원한 생명의 길을 선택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생명의 길을 택하라는 하나님의 선하신 권고 사항이었습니다.